여러분 안녕하세요. 트리플 제이 장정준 선생님입니다. 자, 오늘 선생님이 여러분한테 강의를 하고 싶은 부분은요, 중삼 평면, 평면도형 쪽 피타고라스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할 텐데요. 자, 피타고라스라는 수학자 이름을 여러분이 한 번씩은 들어봤을 거예요. 그쵸? 뭐 일명 농담으로 피가 타서 고른, 그죠? 뭐 사람이다 뭐 그런 얘기도 하긴 하는데, 자, 피타고라스라고 하는 거는 정말 정말 중요한 내용이고요. 그 피타고라스 정리를 배움으로써 고등학교 때까지 여러분이 계속해서 쓸 겁니다. 그럼 피타고라스가 뭐냐? 그걸 오늘 선생님이 이제 설명을 할게요. 자, 피타고라스라는 수학자가 있었는데 걔가 놀이터에서 이렇게 놀다가 어, 이렇게 삼각형을 이렇게 그렸어. 어, 그리다 보니까 뭔가를 하나 발견한 거야. 그 뭔가가 바로 뭐냐? 자, 이제 칠판을 보면 선생님이 직각삼각형을 이렇게 좀 그려놨는데요. 자, 밑변을 A라 그러고요. 이거 당연히 높이죠. 높이를 B라고 하고, 이거 뭐라 그래요? 빗변이라 그럽니다. 빗변. 그죠? 삼각형에서 제일 긴 변이 빗변이야, 얘들아. 알겠어? 그래서 밑변, 높이, 빗변이 있을 때 피타고라스가 그림을 그리면서 이렇게 해봤더니 뭐가 성립을 하냐? 밑변을 제곱하고요. 더하기 높이를 제곱을 해봤더니 바로 빗변의 제곱이랑 같더라. 이게 바로 피타고라스가 발견한 정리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요거 가지고 문제를 다 풀 거예요, 여러분. 요거 가지고 다 풀 거예요. 농담이 아니고요. A제곱 플러스 B제곱은 C제곱입니다. 오케이? 이게 바로 피타고라스가 어, 증명을 한 내용이고요. 자, 그때 선생님이 예를 들어서요. 그러면 여러분 집에 줄자가 있다면, 자가 있다면 한번 이렇게 선생님 따라서 한번 진짜로 길이를 재가지고 한번 해보세요. 여기 사 센티미터 놓고요. 자, 여기 뭐 예를 들어서 삼 센티미터 놓을게요. 어, 실제로 여러분이 사 센티미터 재보고요. 삼 센티미터 재보세요. 그러면 빗변의 길이가 몇이 나오냐면요. 정확하게 오 센티미터가 딱 나옵니다. 자, 한번 써볼게요. 사 제곱 더하기 높이 삼 제곱을 하면 여기 빗변의 제곱 오 제곱입니다. 자, 사, 사, 십육 더하기 구는 몇이에요? 이십오가 나오죠. 그죠? 그게 바로 피타고라스 정리의 기본 내용이고요. 자, 그럼 피타고라스를 여러분이 배웠으면 이 피타고라스를 가지고 여러분 이제 응용이 조금씩 들어갈 텐데, 자, 옆에 선생님이 그림을 그렸는데 이거는 그럼 무슨 삼각형이냐? 이거는 직각삼각형이 아니라 무슨 삼각형이에요, 여러분? 예각 삼각형이죠. 예각 삼각형이라고 하는 거는 몇이야? 어, 구십 도보다 작은 각을 예각삼각형이라고 하는데, 자, 봐봐. 여기 피타고라스 선생님이 직각삼각형 그려놨는데 여기 서 있던 B가 이렇게 내려간 거야. 내려가니까 이 C, 빗변도 따라서 어떻게 되겠니? 따라서 얘가 이렇게 줄어드니까 C도 따라서 이렇게 조금 줄어들겠죠. 그래서 이때는 어떻게 되냐? A제곱 더하기 B제곱이 원래 C제곱인데 B가 예각이 됨으로써 C가 어떻게 되는 거야? 작아졌죠. 작아졌으니까 얘네 둘 더한 것보다 작다. 이렇게 여러분이 공식을 쓰면 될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옆에 선생님이 삼각형을 또 하나 그렸는데 이거는 무슨 삼각형이라 그래요? 자, 이거는 각이 어때요? 뚱뚱하죠? 각이 커졌죠? 그럼 이건 둔각삼각형입니다. 그죠? 그럼 둔각삼각형도 원리를 한번 볼까? 자, 봐봐. 자, 이렇게 B가 있었어. 직각으로. 근데 어떻게 된 거야? B가 쭉 늘어났어. 늘어나면 이 C도 어떻게 되겠어? 같이 덩달아서 쭉 늘어나겠죠? 그러니까 이때는 어떻게 되겠어? A제곱 더하기 B제곱보다 C제곱이 어떻게 됩니까? 더 커졌으니까 이렇게 여러분이 쓰면 되겠죠. 자, 그러니까 피타고라스 직각삼각형 하나를 공부하니까 아, 예각삼각형일 때랑 둔각삼각형일 때 어, 빗변의 길이의 변화에 따라서 여러분이 공식을 이렇게 쓸 수 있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죠? 자, 이런 걸 가지고 여러분이 또 뭘 공부를 할 수 있냐면, 자, 선생님이 예를 들어서 여기 직사각형을 또 하나 그려놨어요. 자, 여기 직사각형을 선생님이 그려놨는데 이 직사각형에서 어, 이 대각선의 길이를 구해라. 그죠? 옛날엔 못 구했죠? 근데 피타고라스를 배우면 구할 수 있다는 거야. 어떻게? 아, 여기가 직각이니까 A제곱 더하기 B제곱을 하면 요 빗변을 선생님 뭐 L이라고 했을 때 L의 제곱이구나. 그러면서 여기 제곱을 지우면서 여기다가 뭘 씌우면 돼? 루트를 요렇게 여러분이 씌우면 되겠죠. 그죠? 그래서 L의 길이를 이렇게 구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이해되시나요? 자, 그러면 다시 한번 옆에 정사각형이 있어요. 정사각형이니까 선생님이 여기를 A로 표현하면 여기도 A가 될 거고요. 그때 대각선의 길이를 구해라. 그지? 그럼 대각선의 길이를 구하면 어떻게 되냐? A제곱 더하기 A제곱을 하면 이때는 선생님이 M이라고 만약에 놓으면 M제곱이 될 거야. 맞니? 그죠? 그럼 요거 둘이 더하면 이 에이 제곱이 M제곱인데 M에 대해서 풀어야 되니까 제곱을 없애면서 여기다 뭐 씌워? 루트 씌울 거야. 그럼 루트 이고 루트 A제곱은 뭐가 되는 거야? A가 되겠죠? 그래서 M의 길이를 구해라. 그럼 루트 이에이다. 이런 식으로 여러분이 구할 수 있는 거야. 자, 그럼 선생님이 지금 피타고라스의 가장 기본을 선생님이 설명을 했는데요. 자, 이거를 가지고 한번 또 다른 거를 하나 더 한번 선생님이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아, 문제를 푸는 게 아니라 설명을 해줄게. 자, 뭘 설명을 해주고 싶냐면 선생님이 여러분 정삼각형 있죠? 그죠? 자, 정삼각형 있어요. 이렇게 정삼각형. 자, 여기 A, B, C라고 놓고요. 한 변의 길이를 선생님이 다 A라고 이렇게 놓자. 오케이? 자, 그때 이 정삼각형에서 높이를 만약에 구해주세요 물어봐. 높이. 이 높이 어떻게 구해요? 자, 높이를 H라고 이렇게 놓을게요. 그죠? 그럼 선생님 높이 어떻게 구해요? 구해요. 자, 밑변이 A입니다. 그죠? 밑변이 A인데 정삼각형에서 밑변의 선을 수직으로 그으면 밑변을 뭐 하냐면 수직 이등분해요. 그럼 여기가 A니까 반은 뭐가 되냐? 여기 이분의 A가 될 거야. 맞지? 오케이? 어, 그리고 여기 가만히 보니까 무슨 삼각형 보여? 직각삼각형 보여. 지금 선생님이 피타고라스 직각삼각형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잖아. 그걸 써보자 이거야. 어떻게? 높이 제곱, h 제곱 더하기 밑변의 제곱 이분의 a의 제곱을 하면 빗변의 제곱 a 제곱이 이렇게 나와야 되는 거야. 맞아 아니야? 그죠? 자, 그러면 선생님이 요거를 h 제곱으로 해놓고 요거 넘겨버리면, 자, a 제곱 빼기 뭐야? 사분의 a 제곱이니까 이거 뭐 나와요? 사분의 사니까 사분의 삼 a의 제곱 요렇게 나올 거야. 맞아 아니야? 그래서 마지막에 여기 제곱을 날리면서 땅땅땅 어떻게? h는 루트 사분의 삼 a의 제곱인데, 자, 루트 사는 뭐로 나와요? 이로 나오고요. 위에 삼은 못 나오니까 루트 삼이고요. a제곱은 a로 나오니까 아, 높이 구하는 공식이 바로 어떻게 된다? h는 이분의 루트 삼 a다. 자, 이렇게 물론 여러분이 증명을 해서 매번 구해도 되지만 이거는 워낙 많이 나오는 공식이기 때문에 여러분이 이제 머릿속에 뭐 해야 돼? 쏙 암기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높이는 이분의 루트 삼 a고요. 이 높이를 구하면 여러분이 또 뭘 구할 수 있겠어요? 정삼각형의 넓이를 구할 수 있어요. 그래서 정삼각형의 넓이 어떻게 구하냐? 자, 그거까지 선생님이 설명을 해줄게요. 자, 정삼각형 넓이를 S라고 했을 때 넓이 구해라 그러면 우리 어떻게 구해? 밑변 곱하기 높이 나누기 이야. 자, 그러면 선생님이 먼저 이분의 일 써놓고, 자, 높이 H를 써야 되는데 여기서 H가 방금 선생님이 요거라 했으니까 요거 그대로 써. 이분의 루트 삼 에이 곱하기 밑변은 몇이야? 여기서 전체 밑변은 A니까 여기다가 A 갖다 붙이세요. 그러니까 공식이 어떻게 되냐면 사분의 루트 삼에 에이에이 곱하니까 A 제곱이라고 하는 넓이 구하는 공식을 찾아낼 수 있죠. 자, 그래서 여러분이요. 자, 사분의 루트 삼 에이 제곱이다. 넓이랑 높이 이분의 루트 삼 에이다. 요거는 여러분이 당연히 뭐 해야 돼요? 어, 암기하고 있으셔야 됩니다. 무슨 얘기인지 아시죠? 자, 그러면 선생님이 예를 들어서 어, 문제를 하나만 한번 풀어보도록 할까요? 자, 문제를 하나만 선생님이 풀어주도록 할게요. 자, 어떤 문제를 하나 풀어볼까요? 자, 음, 자, 요렇게 하자. 예를 들어서 한 변의 길이가 삼인 정삼각형의 넓이 구해라. 오케이? 한 변의 길이가 삼인 정삼각형의 넓이를 구해라. 어, 그러면 대충 여러분이 그림을 한번 이렇게 그려볼 거야. 한 변의 길이가 삼이야. 어, 그죠? 오케이? 그러면 넓이 구하는 공식 방금 선생님이 배웠으니까 그대로 갖다가 어떻게 하면 돼요? 사분의 루트 삼 A. 한 변의 길이가 A니까 그거 제곱하면 몇이야? 구가 되겠죠? 그래서 이거 넓이 구하면 사분의 구 루트 삼이다 라고 여러분이 이런 식으로 넓이 간단하게 체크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무슨 말인지 이해되시죠? 자, 그래서 이 선생님이 오늘은 가장 기본적인 내용에 대해서 설명을 했는데 어, 이 피타고라스를 이용해 가지고 정말 많은 다양한 문제들을 좀 공부할 수 있고요. 오늘은 선생님이 여기까지만 설명하고요. 어, 다음 시간에 또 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